붙어봅시다.
응,
보나마나지 뭐. 옆에도 해?
응.
안 보고 하면 가만가지.
어, 오늘 바로 바꿔야지.
나도 드디어 지갑 생긴다.
맞네. 원래 지갑 있잖아.
7년 됐는데?
나 좀 잘하는 듯.
벌써?
응.
뭐 하지도 않았나?
이것부터 잘해.
어디, 어디, 어디?
아이고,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야?
진짜?
갈다 보면은 옆쪽으로 이렇게 가죽들이 좀 밀려 나오게 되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비교.
음.
그 윗부분만 하시면 돼요.
나 윗부분만 하면 돼요?
네.
하양 때문에 망했네?
왜? 왜? 뭐, 다 아는 거 아니야?
너가 다 하라며.
끝.
아니, 나 환갑도인데 왜 이렇게 뿌듯해하지?
음. 짜잔. 짜잔.
짜잔.
나 머리 언제 잘랐냐면, 화요일에 잘랐나?
응. 저번 주? 나 만나고 다음날 바로 잘랐어?
할머니 왔다 했을 때.
아, 진짜?
보시면 보이나요?
네. 네.
만져보시면은 약간 일반 맨들맨들한 가죽이랑 다르게 자연스럽게 aging 돼요.
음.
응.
잠깐 멈추시고 각인하러 가실게요.
아이고.
이거 한번 떼면은
응? 잘했네?
응.
하시고 각인 찍으러 가실게요.
네, 그래.
응. 응.
더 이상 안 내려가는 구간이 있어요. 더 이상 꾹 누르지 않으셔도 되고 색깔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여기 방금 문
아,
음, 나도.
난 그대로 할래. 응, 괴롭히지 마라.
조용하고 집중하고 있는데. 크리스찬.
응? 시끄러워. 시끄럽거든? 시끄럽거든?
선생님.
얘네들이 이따가 이렇게 또.
네.
이 정도 바르면 돼? 치사하다.
뭐가?
알려줘, 이 정도.
그렇게 안 된다니까? 나는 좀 너무 많이 바른 느낌이 없잖아 있어서. 잘하고 있어. 저보다 못하겠어.
유치해. 나 끝, 이제. 됐다. 나 먼저 끝나고 먼저 집에 갈게. 난 너무 잘해서 빨리 끝날 것 같아.
나는 디테일.
<laughs>
평평하도록 붙여주시면 돼요.
삐뚤데, 삐뚤데, 삐뚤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거든, 아니거든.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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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완전 삐뚤죠.
거든.
완전 삐뚤죠.
완전 안
종이접기 고수라 가지고 이런 것도 잘 맞추고.
응.
아니, 할머니 그 오셨을 때 혼자 다 잘랐다고?
응. 아니, 엄마랑 갔다고.
미용실에 같이 갔다고?
응. 일자로 하는 거 맞겠지? 근데 어떻게 뚫어?
근데 천천히 꼼꼼하게 하세요. 원래 초보들은 그렇게 하는 거랍니다.
뭐래요? 나는 빨리 할 거야. 나 공장 기계 같다.
그렇게 느린 기계는 공장에서 안 쓰거든요.
신중한 기계거든. <laughs> 내일 뭐 입지? 에이, 입을 거 없어.
또 내일 뭐 옷 입을 거 걱정하고 그거 보면 옷 없어서 발가벗고 온다.
나 지금 발가벗은 기분이거든. 다 했다.
다 하셨나요?
네.
실 색상 고르실게요. 왼쪽에 이렇게
이 색깔로 하면 약간 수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
나는 내가 못하는 거 티 안 내려고. 그래, 그럼 하얀색으로 맞추자.
아니 갑자기?
어, 뭔가 좀 커플 같은 느낌이잖아.
이거 빨간색도 있어. 아, 커플? 오, 좋은 생각이야.
앞쪽에 바늘 하나를 잡으셔서
하는 느낌이지. 안 돼?
응.
어?
아, 됐다. 이거 언제 다 하지?
이게 진짜 하는 느낌이다, 맞죠?
아니, 얘 지금 다 안 붙여.
한 번에 빡! 그렇게 한다니까?
오, 오케이. 오늘 손에 알배기겠다. 내가 에르메스 지갑을 만들고 있다. 웃어? 웃었어?
이상한 망상을 하고 있었네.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피는 못 참지. 바늘 나한테 찌르지 마라.
내가 언제
지금 바늘 방금 가까이 다가왔다.
한다.
나 오늘 근데 내 조심스럽게 할 말이 있는.
싫어.
그런 말.
조심스럽게 할 말이면 싫어.
그런 말 안 해.
당당하게 할 말.
나는 조심스럽게 안 해.
알겠어? 알겠어. 들어줄게.
아, 됐어.
아, 들어준다니까? 너무 느린데, 오빠.
내가 더 빠른데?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근데 이거 손 더러우면 티 다 나겠다. 하얀색 실이. 만들고 나서 회색 실 돼 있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아, 이거 좋다. 진짜.
응.
내 적성에 잘 맞는데?
살도 안 찌고.
아니, 전 세상에.
이거 안 하면 먹기만 하잖아. 이거 좀 먹어야겠다, 오빠 때문에. 우와, 이것도 이런 거야. 이런 디테일 봤어? 야, 크리스마스 때 뭐 했어?
크리스마스 때 뭐 했냐고?
응. 우리 오늘 젓가락질 못하는 거 아니야? 어디 가서 샀음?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천천히 해, 오빠 속도에 맞춰서. 근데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실이 좀 까매진 것 같아.
아, 진짜.
알았어, 왜 이렇게 저래?
어, 진짜네?
진짜로?
어, 찐인데?
아, 왜 그래? 아, 나 손... 아니야.
아, 드리다, 드리.
나 이거 뭐 만져서 그렇단 말이야. 아니야. 손에 땀 있어서 그렇거든.
근데 거의 모모물 아니야? 바늘에 찔렸어.
조심해야지.
피나는데?
보자. 일부러 따지 말고.
진짜 아니지.
<laughs> 거의 안 나. 응. 중간 점검. 짜잔. MH 하트 CH. 우리 둘 다 HH네. 알고 있었어, 아저씨?
<laughs> 네, 알고 있었어요.
내일 다음 주면 28살. 어디 다? 와, 나 별로 안 남았다. 나 다음엔 집에 간다 했지?
어.
저 다 했어요.
어?
아, 집에 간다, <laughs> 진짜.
아니, 아, 천만 기다려 달라고.
잘하는지 한번 담아달라고. 사람들이 하고 싶게 말이야.
장인의 솜씨.
굿바이 24 한다니까. 굿바이 24 웰컴 25 한다니까. 예뻐. 내일부터 내일 부산에서 바로 잃어버리면 어떡해. 나 이거 안 보고도 할 수 있어.
뭐야?
오오오오.
아이, 쫄보, 아이, 쫄보.
유치해. 안 보고도 할 수 있어. <laughs>
나중에 후회할 거다.
왜?
엉망진창 됐죠.
자기소개. 랄랄랄랄라.
내가 봤나?
그래.
아, 바보네. 저도요, 저도요.
조심. 머리 안 조심해볼까? 안 다닌다.
나는?
<laughs>
나는 왜 갈 수가 없는데?
오빠는 조심해 그럼. 뭐야? 응? 어디서 가져왔어?
어? 아, 앞에 가지고 왔어.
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 하나, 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세 번 만에 껐네. 헐.
어때?
<laughs> 그래서 완전 응, 응.
예뻐? 마음에 들어? 향이 나올까봐. <laughs> 향이 나올까봐 빨리 막.
<laughs> 아, 뭐야?
한 일주일 전?
응?
꾸며달라 했거든. 그래서 특별히 금도 뿌려놨네.
예뻐. 아, 진짜 그러면
응, 그래서 자기가 특별히 금 뿌려줄게 이러더라고.
여기 이거 빵집.
사사공방?
냠냠냠. 레몬 맥주. 하이볼.